자, 십이월 십칠일 오늘의 핵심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종목 성신양회입니다. 자, 성신양회, 아, 오늘 뭐 성신양회, 성신양회 우 모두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이 성신양회는 제가 십이월 십삼일 저녁 방송에서 신테카바이오와 함께 성신양회, 어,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었죠. 어, 그날 말씀을 드리고 나서 다음날 십사일 이십이 퍼센트 급등하는 모습이 한번 나왔고요. 그 뒤로 추세를 유지해 주다가 오늘자 한 번 더 장중 십팔 퍼센트, 종가 십일 퍼센트 또 한 번 급등세로 마감을 하였습니다. 아, 그 당시에 말씀드렸던 내용대로 결국은 이 유진기업이, 이 어떤 지분 현재 모으고 있는 유진기업이 시멘트와 레미콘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아, 이 성신양회 인수할 경우에는 시멘트와 레미콘의 수직 계열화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인수할 가치가 있다라고, 어, 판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이 성신양회의 경우에는 대주주 지분이 적고 소액주주 지분이 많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더욱 더 이 엠앤에이에, 이 공격적 엠앤에이에 좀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, 이런 것들을 결국은 이 전부터 얘기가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결국은, 음, 좀 실행으로 나서는 모습입니다. 아, 그 당시에 이제 매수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에서는 이제 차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이 좋아 보이고요. 신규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은, 아, 결국은 이거, 이것을 사고서 오랫동안 가져간다 이런 것보다는, 아, 좀 짧은 손절선, 글쎄요, 한 만 육천 원 선에서 만 칠천 원 사이를 손절 가격으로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것을 손절 가격으로 잡으시고 좀 빠른 트레이딩으로 접근을 하시는 것 빼고는 중기로 가져가시는 것은 지금부터는 조금 부담스럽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종목 넥슨지티 그리고 넷게임즈입니다. 자, 오늘 자, 넥슨지티 같은 경우는 제가 십이월 십일 방송에서 오늘의 핵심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이죠. 자, 결국은 이제 그 뒤로, 어, 합병 공시가 나왔습니다. 넥슨지티와 넷게임즈가 합병 공시가 나오면서 어제장 공시가 나오자마자 좀 새로운 물량들이 나왔어요. 그런데 오늘은 미국 시장이 <clears throat> 그런데 오늘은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흔들렸음에도 불구하고 넥슨지티, 넷게임즈 모두 급등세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일 대일 합병 공시고요. 존속법인이 넷게임즈입니다. 넷게임즈가 존속법인이고 소멸하는 회사는 넥슨지티인데, 이제 보통은 생각하시는 게, 아니 넥슨지티가 더 유명한데 왜 넥슨지티는 없어지고 넷게임즈가 남지라고 하실 텐데, 아, 넷게임즈가 존속 법인이 된 것은 이 결손 법인이 세금 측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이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이 합병하고 난 이후에 시너지를 봐야 되는데, 이 넥슨지티의 현금력 그리고 넷게임즈의 개발력의 시너지가 어떻게 나올지는 뭐 당장은 모르죠. 어, 시간을 두고서 지켜볼 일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, 자, 지금 구간에서는 뭐, 뭐 트레이딩은 가능하겠지만 신규 진입은 아, 조금 좀 부담스럽습니다. 어느 정도 충분히 재료가 반영이 충분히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만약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 신규로 접근하신다면 충분히 한 오일선 근처까지 내려오는 것을 좀 기다렸다가 매매를 하시는 것이 낫다라고 보여지고요. 지금은 보유하신 분들의 영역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늘 어, 핵심 종목 세 종목 성신양회, 넷게임즈 그리고 넥슨지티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어, 그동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 오늘장 핵심 종목으로 어, 다시 나오게 돼서 상당히 좀 기쁘고요. 어, 여러분들 꾸준히 방송을 시청하시면은 그 안에서 좋은 투자 포인트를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. 저는 월요일 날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